유바!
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구월 삼십일 어, 추석의 첫 번째 날이죠, 저희님. 오늘 그래가지고 추석의 첫 번째 날, 어, 제가 여러분들을 아마 정말 궁금하셨을 거예요. 예, 오랜만에 오랜만에 저희님 목소리로 오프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하해주세요. 저하해주세요.
저하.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님.
안녕하세요.
음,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즘 잘 지냅니다.
아, <laughs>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 부끄러워하지 마요. 자, 여러분들 저희님이 오랜만에 영상을 목소리 출연이잖아. 그래가지고 굉장히 부끄러운가 봐. 그죠?
아니요?
안 부끄러워요?
음, 어.
당당해요? 그러면 당당한 그 제스처 해봐요. 들고 다니기 한 번 더 보여줘요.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여러분들, 어, 오늘 오랜만에 어, 예전에 했었던 컨텐츠가 하나 있죠? 뭔지 아십니까?
놀이공원 만들기.
그렇지. 놀이공원. 어? 괜찮은데?
어?
여러분들 원래 제가 오늘 그냥 놀이기구 하나 만들고 끝낼라 했는데 놀이공원을 만들어 볼까 우리?
어. <laughs> 오늘 하루 만에?
아, 하루만에 말고 좀 장기 프로젝트를 잡는 거지.
아. 그러면은 그- 이제 그게 있어야 되잖아. World Edit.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생각해도 돼.
응. 알겠어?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일단은 그러면은 놀이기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놀이동산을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오늘 저희가 만드는 놀이기구를 보고 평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님 어떤 거 만드실래요? 기구?
어, 약간 신밧드의 모험 같은?
어, 신밧드의 모험. 오케이.
음.
그러면 나는 어, 비공개. 일단 만들고 다시.
아, 그런 게 어딨어? <laughs>
<laughs> 아, 나도 나, 나 사실 아직 선택 못했어.
음. 나도야.
그래?
음.
야, 견제하는 거야 지금?
아니, 나 그냥 해본 말이야.
그래?
응.
난 그 아틀라스 알아요? 아틀라스? 아틀라티스. 롯데월드에 알죠?
롯데월드 아니고, 롯데월드인가?
어딘데? 어, 로, 그거 물 이렇게 푸 하는 거 있잖아.
음, 어.
어, 아틀라티스를 해보겠습니다.
그래?
저희님은요?
나는 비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님 그 아틀라, 아틸라티스?
응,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 그거 물속에서 움직이나요?
응. 아니요? 어, 물속에서 움직이지.
물 막 엄청 튀겼던 것 같은데?
물속에서.
그죠?
맞아.
내 거야 여기.
음.
가.
아니, 우리 벽을 세워놔야지 못 보게.
아, 아, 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서로. 서로의 비공개, 비공개 처리. 오케이. 이게 너무 작, 조그만한데? 이거 더 커야 되지 않을까?
음. 근데 이거 언제 다 만들어?
뭐?
약간 구멍은 그냥 만들어 놓자.
아, 살짝 살짝 구멍 만들어 두자고?
일단. 어. <laughs>
아, 에헤, 이거 그래도 기왕 하는 거 이쁘게 해주세요.
빈티지야, 빈티지.
빈티지야? 오케이, 오케이. 빈티지 느낌 살려가지고. 볼 거면 몰래 봐라.
어, 대놓고 보기 없음.
알겠어, 알겠어. 넘어가세요. 여기 제자리.
여기가 내 자리야. <laughs> 아니야, 내 절로 갈게.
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내가 여기 있을게.
아니야, 내가 일로 갈게.
그래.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네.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정장을 입고 왔습니다. 왜냐면은 추석 인사하려고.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뭐 하시는 거죠?
뭐야.
창문을 더 뚫는 게 어디 있어요?
더 안 뚫었어. 이거 만들다 보니까는 실수로.
아하, 오케이. 그래, 그럴 수 있지.
응.
일단 여러분들, 어, 틀을 먼저 저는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타려면은, 어, 크기가 커야 되거든요. 아십니까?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 문까지는 완성을 했습니다. 오케이. 이때 저희님 것 살짝 보면은, 오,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된다고.
자, 여러분들 제 거는 완성을 드디어 했습니다. 이게 언뜻 보면은 어, 설, 아니 추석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봐봐 여러분들, 가을에 쌀쌀하잖아. 쌀쌀함을 파란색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추석하면 뭔가 한국적이잖아요. 명절. 그렇기 때문에 약간 동양풍의 이런 느낌의 한옥 느낌의 지붕을 설치해주면서 약간 나무를 좀 원목을 활용한 그런 놀이기구 첫 번째 롤러코스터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님도 제작이 일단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시작해 볼 건데, 내가 아빠, 저희님이 딸내미.
어?
준비 시작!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예쁜 딸하고 롤러코스터를 타러 왔다. 딸, 어떤 거 타고 싶나?
와. 아, 후름라이드요.
후룸라이드가 뭐야?
이거,
아, 이거 후룸라이드라고 불러?
뭐야? <laughs>
<laughs> 아, 어, 아빠가, 어, 이, 아빠 때는 말이야, 이런 거 뭐라 불렀는지 알아?
뭐라고요?
청룡열차, 청룡열차.
아하.
히히. 청룡열차 알아? 청룡열차?
롤러코스터.
그렇, 롤러, 롤러 스케이트는 알아도 롤러코스터는 모르. 일로와, 여기 입구 여기래. 어이구, 딸 같이 일로 오라니까, 딸. <laughs> 이거 오랜만이다, 그죠?
아니요.
자, 어, 여기 뭐 종업원이 없나?
어,
안녕하세요, 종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놀이기구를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네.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놀이기구를 준비해봤고요. 어, 추석은 참고로 가을이잖아요.
네.
가을엔 춥기 때문에 시원한 분위기를 더 내봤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손님 여기 옆에서 상자에서 카트 꺼내주시고 여기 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 말고 여기 끄트머리 앉아주세요. 뭐?
아이고.
<laughs> 저, 저기요.
아니.
아니, 제, 제 놀이기구를 이렇게 다 부시면 어떡합니까? 자, 잠깐 복구, 복구공사, 복구공사. 자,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어, 손님 탑승하시고 뒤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출발!
오. 같이 안 타요?
저는 구경.
음흠. 뭐 막혔는데요?
안 막혔어요.
아하.
윙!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다 내려갑니다.
에이, 이거 너무, 아, 너무 흔한데.
올라가다 내려갑니다. 올라가다 내려감. <laughs> 자, 손님 여기까지. 네.
뭐야?
<laughs> 롤러코스터 끝입니다. 나가실 문은 오른쪽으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오, 딸 어때요? 재밌었어?
재미 하나도 없어.
무슨 말이야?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재미 하나도 없잖아, 아빠.
그래? 그럼 옆에 거 가볼까?
음.
옆에 건 아빠가 타와도 되겠니?
아니?
그럼 누가 타?
내가.
뭐야? 아빠도 탈 수 있게 기회를 주겠니?
이런 거 원래 딸내미가 타는 건데.
그래? 같이 탈까?
음.
좋아, 좋아. 어디로, 입구가 어디야? 아, 여기로 들고 들어가서 줄 서는 거야?
아니야.
<laughs> 이건 뭐야, 이거는? 어? 일로 나가?
음.
어, 어, 나왔어.
왜 나한테 물어봐?
아, 여기 종업원 없나? 아이고, 종업원이세요?
네.
어, 어떻게 하는, 뭐, 이거 기구 이름이 뭐예요?
이거 추수감사절이요.
추수감사절이라는 기, <laughs> 놀이기구야?
네. 네네네.
어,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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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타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은 이 상자를 열고 카트를 들고 레일에 깔아서
열고, 카트를 들고, 문을 열고, 어, 깔려있네요?
아, 네네네.
어, 깔아서.
깔아서 자기 힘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 자기 힘으로 올라가야 돼요?
네, 추수감사절이니깐요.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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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는 건가요?
네, 잘하고, 잘하고 있어요. 원래 이런 놀이기구예요.
아, 힘든데요?
자기 힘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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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 아니구만. 약간 롤러코스터 그, 처음에 올라갈 때 그 쫄깃한, 그 알죠?
아, 전 쫄깃함이 없는데.
아, 그래요?
많이 무서우신가 봐요.
예, 어, 높은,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요. 근데 뭐 하늘을 날아다니시네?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뭐야, 안 올라가져요!
아, 아니야.
안 돼요!
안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엔지. <laughs> 다시 올라갑니다. 앞을 보고 있어야겠네. 어이구, 내가 아까 뒤에 보고 눌러가지고. 저기요, 종업원님.
네.
빨리 가주시면 안 될까요?
가고 있잖아요.
예, 길막 하시는 거 아니죠?
아이고, 아이고.
이, 내가 밀었어요. <laughs> 나만 믿으라고?
아이고, 편하게 깔겠다.
<laughs> 아, <laughs> 진짜 무거워요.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이고.
아, 무거웠다. 아, 몇 킬로세요?
네?
아, 네. <laughs> 잠깐만요. 와, 진짜, 진짜 롤러코스터네. 어.
아, 도착했다.
어. 저기요.
아이고. 네?
앞에 카트 좀 치워주실래요? <laughs> 저 머리, 머리 꼈거든요. 어, 후진하잖아요! 후진!
아, 다시, 다시, 다시.
네.
자기 힘으로 열심히 곡물을 수확을 했으니까.
네. 와, 곡물을 수확한 거예요.
네.
의미가 있었네. 예, 힘들었어.
그죠, 그죠. 이 상자를 열면은 선물이 있어요.
오. 예, 선물.
그거를 달고 이렇게 가면은,
달고. 가면은. 아, 저 깻모예요. 잠깐만요.
음, 아,
깨, 깻모. <laughs> 뭐 하세요? 이걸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걸 해서 이제 다시 일 년이, 일 년 그 농사를 시작하러 가야 돼.
아, 다시 농사. 우이!
<laughs>
오! 오! 어때요? 멋있어요?
네네네. 이거는 약간 보너스 트랙 느낌? 비밀 지하 통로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아우. 어, 여, 여기 뭐, 뭐 중요한 거 있나요?
네네네.
타면 되나요?
네네네.
가요?
네.
출발해요?
네.
확실해요?
<laughs> 싫어. 빨리 가라고요.
알겠어요. 카트 하나만 깔아줘요.
아, 내 말은 안 믿어줘.
알겠어요. 갈게요, 갈게요.
응.
밀어주세요. <laughs> 아! 자, 여러분들 작품명 추수감사절 브이에스 작품명 가을은 추워. 어, 누가 이겼는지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둘 테니까 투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유바.